이거 애블노트에 주말 그 제가 어제 막 주워다 놓은 거 있죠. 그 어제 그제 주말에 주워다 놓은 거 이제 엔비디아에 대해서 약간 음, 없으면 슬플 것 같은 주식인 건 맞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가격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 자리가 올 때까지는 살 생각이 없긴 한데 음, 엔비디아가 되게 훌륭한 주식인 게 분명한 것 같아요. 뭐 에이아이 기반이고 지피에이고 뭐 이런 거 다 알잖아요. 근데 이제 안전마진이 얼만큼 확보되느냐에 따라서 이 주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써놓은 거예요. 그럼 살까요? <laughs> 어, 이비타가 너무 지금은 높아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 보려고. 우량주도 비싸게 사면 물린답니다. 요건 캘린더로 짤지 아직도 고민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렸던 게 그 내용이 어디다가 써놨는지 모르겠어. 지금 연준에서는 어, 그 debt ceiling이 올라가면서 자기네 지갑은 커졌어. 크레딧, 그러니까 카드에 어, 내가 카드 credit limit이 만 불이었는데 그게 뭐 이만 불로 늘었어. 하지만 잔고에 돈이 있는 건 아니야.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티에이라고 서, 설명을 써놨는데 그걸 도대체 어디다 써놨는지를 음, 어디다 써놨냐? 아, 그리고 이제 그 옵션 하시는 분들은 요 시간 가치에 관한 거 슈카월드 여기서 되게 재밌게 설명해 놨거든요. 그, 그 제가 가끔 어 이거 로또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들 그게 왜 그렇게 하는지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요 내용 이천이십이 년 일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해서 <clears throat> debt ceiling이 높였던 십이월 그때의 스토리를 기반으로 해서 그 Fed에서 티지에이를 채워 넣으려면 결과적으로 유동성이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 인덱스와 같이 이렇게 yield가 올라가면서 인덱스가 올라가고 막 이랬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팝하면 이제 방어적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러면 이 티지에이가 무엇이냐 이 용어에 가서 보시면 제가 이 위에다가 써놨어요. 티지에이 재무 일반 계정 티지에이 Treasury Treasury General Account 미국 재무부가 현금 운용을 위해 뉴욕 연방준비은행에 개설해 놓은 계좌. 그러니까 요거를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얘를 늘리게 되면 bank reserve가 감소하게 되면서 유동성이 줄어드는 그런 일이 생겨요. 유동성이 줄어들면 어, 마켓에 눌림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이 지금은 이렇게 예측하기 때문에 어, 하지만 차트상에선 깨지지 않을 그 라인을 깨지면 위로 포모가 나올 수 있어요. 슈팅이. 왜냐면 지금 풋들이 숏이랑 풋들이 막 금요일날 잡았 저번 주에 잡았던 것들이 그런 물량들이 만약에 털린다면 위, 위로 슈팅을 볼 수 있지만, 하지만 이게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고 이렇게 확, 확정해서 얘기할 수는 없는 자리다. 그래서 요, 요거를 한번 찝어드리고 싶어서. 그러니까 많이 올리, 내용을 너무 많이 올리니까 묻히잖아요. 묻히는데 요 내용은 어, 지수 전, 시장 전반에 관한 이야기니까 요거 짧은 한 문장이지만 요걸 생각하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뭐 여기에 이제 글이 너무 많아서 못 읽, 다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안 읽으면 묻히면 또 못 읽게 돼요. 근데 이제 제가 뭐 주워다 뭐 이런 트윗 내용 같은 거 이런 거 주워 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좀 좋은 글 같은 거 있으면 주워 오니까 어 이게 올땡 내땡 이상은 여기를 다 보실 수 있거든요. 용어, 애플노트, 그 다음에 뭐 차트 질문, 그 다음에 메인 대화방에 이제 뉴스나 어떤 시황에 대한 이야기들 이렇게 올려요. 제가 뭘 알겠어요. 잘 해놓은 거 다 주워오는 거지. 정리해서 주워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웬만하면 번역을 올려요. 왜냐면 저도 영어가 외국어야. 외국어기 때문에 주워오긴 해, 주워오면 어, 뭐 이렇게 번역을 붙이는데 이 번역은 구글이 해준 거예요. 제 비서가 구글이에요. 그래서 뭐 문장이 좀 이상하더라도 어, 잘 이해하시리라 믿어요. 원문으로 읽어서 이해하면 제일 좋지만 그렇지 않기가 쉽죠. 어, 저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차트 이게 어떻게 보나 뭐 이런 것들, 이티가 볼륨 터졌는데 사실은 이거 싱글 볼륨이죠. 얘는 이거는 내부자, 그래서 왜 싱글로만 터졌나 봤더니 내부자 매수 볼륨이더라고요. 그럼 얘가 여기서 볼륨 생기면서 자리를 만들면 얘가 올라갈 수 있겠죠. 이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팬데믹 때부터 쫓아온 애잖아요. 그리고서 쭉 뭐 이렇게 여기서부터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뭐 이렇게 이런 거 하는 동안 드나드는데, 왜냐면 얘가 싸요. 싸서 옵션 공부하시는 분, 근데 옵션 사실은 이 옵션은 아, 뭐 풋셀 치고 막 이런, 그러니까 옵션도 어떤 계약을 하느냐에 따라서 ticker가 연습할 수 있는 ticker가 좀 달라요. 그래서 이제 그런 풋셀이나 어떤 스프레드나 이런 거 연습할 때 어떤 ticker가 적당한지 이제 뭐 이런 건 자기한테 맞는 ticker를 또 찾긴 해야 돼요. 이거는 그 송유관이에요. 송유관.
그러니까 기름을 퍼내면 그거를 정유소로 가져가야 되잖아. 뭐 그때 쓸, 쓰는 송유관이고 얘는 지, 사실은 전기차가 완전히 시장을 점유하고 뭐 이러면 얘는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막 갈 수 있는 주식은 아닌 것 같긴 해. 하지만 아직까지는 가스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그 팬데믹이 풀리고 경기 정상화가 되면서 이런 항공 그 travel ban 같은 거 풀리고 그러면 얘가 수혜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보고는 있어요. 가스 얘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스를 얼마나 퍼내고 안 퍼내고의 문제가 아니라 얼만큼 쓰임새가 있어서 가스가 이, 이동량이 늘어나느냐 안 늘어나느냐 이, <laughs> 늘어나느냐 안 늘어나느냐가 관건이 있어서 조금 가스 다른 오일 차트하고는 좀 생각을 다르게 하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고 travel ban이 많이 풀린다 그러면 얘가 굉장히 유리하겠죠. 싸서 그리고 배당이 커요. 칠 퍼센트 넘어요.